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5월 셋째 주 5월 16일부터 23일까지입니다. 예. 자, 이번 주는 수성의 대모험이 끝나고 일단 지난주에 너무 좀 헤비한 애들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좀 한숨 돌리고 가는 그런 주가 될 것 같고요. 수성은 이제 좀 높은 고개들이 끝나가지고 괜찮은 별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날에 들어오는 게 5월 17일입니다. 5월 17일에 지금 쌍자궁 거의 10도 초반에 있는 알데바란 4개의 로열스타가 있죠. 레굴루스, 스피카, 알데바란, 안타레스 이 넷 중에서 가장 길성에 가까운 정상적인 알데바란이 정확히 말하면 5월 16일 오후부터 17일까지 수성하고 만나는 구간이에요. 자, 수성 알데바란 조합은 일단 모든 형태의 사업하고 비즈니스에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돈 버는 일에서 빠질 게 없어요. 알데바란 자체가 기업가라든가 창업의 별이기 때문에 수성과 만나게 되면 뭐 기획, 비즈니스, 컨셉, 공간 선정, 마케팅, 영업, 고객 대응, 손익계산, 그러니까 뭐 모든 부분에서 참 얄미울 정도로 좀 허점이 없어집니다. 로열스타기 때문에 되게 격하고 되게 일방적이고 허술할 것 같아 보이지만 알데바란은 그렇지 않아요. 공수가 완벽한 별입니다. 게다가 또 더 그런 게 왜냐하면은 700년 넘게 그러니까 황소자리 알파성인 알데바란이 쌍자궁 제미니에 들어와 있어요. 720년, 30년 정도 됩니다. 이거 얼마나 됐죠? 1300년대 딱 들어오기 전에, 서기 1300년대 들어오기 전에 이미 알데바란이 쌍자궁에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다른 행성도 아니라 수성이 쌍자궁에서 rulership을 얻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rulership을, 그러니까 수성이 알데바란하고 만난다는 건 수성이 무조건 rulership을 얻은 상태라는 거예요. 1300년 이후에는. 자, 고전점성술에서 rulership이라는 게 뭐 단순히 안정적이다 이런 메리트도 있지만 사실은 좀 더 큰 메리트가 보편성이 있다는 거예요. 보편성을 획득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대중에게 쉽게 잘 먹힙니다. 그러니까 조금 튀는 부분이 있어도 사람들이 웬만하면 받아들여줘요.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자, 경원시하기보다는 저거 좀 이상한데? 수상한데? 보다는 개성이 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주거든요. 그리고 또 조금 더 나가면 아, 신선하다. 이거 나중에 좀 크게 되겠는데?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렇게 느끼게 만든 힘이 있어요, rulership은. 그래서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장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최고의 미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rulership이라는 게. 그래서 결국엔 장사에서 돈을 벌거나 아니면 수많은 사람들이 날 지지하도록 하는 뭐 직업 정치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는 Rulership, 그러니까 본질적 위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거꾸로 얘기해서 뭐 의사나 변호사처럼 뭐 좁은 분야에서 좁은 대상을 상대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전문직에서는 rulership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근데 대중을 상대로 하는 진짜 N수로, N수 박치기라고 그러죠. 수로 승부해야 되는 그런 분야에서 rulership이 되게 절실해집니다. 어쨌든 그래요. 쌍자궁 수성이 알데바란하고 만난다는 거는 그런 어떤 rulership을 획득했다는 것을 전제로 두기 때문에 뭐 창업하고 비즈니스에 상당히 적합한 조합입니다. 근데 그거 이외에도 글을 쓰거나 연구를 하거나 강연을 하는, 그러니까 모든 수성 영역에서 유리해진 날이에요. 뭐 중요한 서신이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연락을 취하고 그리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그런 것들에서 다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알데바란이 그 허점을 없애려고 그래요. 공수 양면을 다 잘하려고 그래요. 완벽을 기하기 때문에 조금 무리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자칫 건강을 잃거나 가족들한테 소홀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주의하면 뭐 상당히 유리한 그런 날입니다. 기회죠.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한테는. 자, 그리고 이틀 있다가 화성이 이동을 해가지고요. 지금 쌍호궁 4도 초반에 있는 포말하우트랑 만납니다. 자, 포말하우트는 몇 번 얘기가 나왔었죠. 1등성이고 무척 밝고 해왕성의 확장판 같은 그런 별입니다. 이게 해왕성이 사실은 길성보다는 흉성에 조금 가까워요. 그래서 흉성이라는 건 약간 악덕으로 표현되기 쉽다는 거고, 포말하우트의 통상적인 악덕이라는 건 자기 도취라든가 남을 잘 속인다든가 사기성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화성하고 만났을 땐 그 형태가 조금 달라져요. 적개심이 나타나는데 적개심이 좀 포말하우트 특유의 꼬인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약간 복수하겠어 뭐 이런 동기로 일을 벌리긴 하는데, 뭐 정식으로 선전포고하고 막 부딪히고 충돌하고 싸우고 이런 게 아니고 뒤에서 안 보이게 비겁하게 훼방 놓고 꼰지르고 괴롭히는 식이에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뒤에서 안 좋은 소문을 흘리고 편을 갈라가지고 은근히 따돌리는, 은따를 시키는 등 괴롭혀주고 싶어서 미치겠는데 막 대놓고는 못하는 그런 약간 좀 꼬이고 꽉 막히고 비겁한 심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또 포말하우트가 해왕성과 비슷하기 때문에 완전 치밀하고 계획적인 캐릭터가 아니거든요. 선을 자꾸 넘어. 그래서 뒤에서 괴롭히는 부분이, 그런 행적이 나중에 이제 만천하에 드러나서 오히려 본인의 평판을 깎아먹는 그런 쪽으로 귀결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뭐랄까 되게 여러모로 지저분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화성의 타임로드인 분들 중에서 변통궁 사도 주변에 중요한 행성이나 감응점이 위치한 그런 천궁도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 미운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뒤에서 괴롭힐 생각을 하지 말고 아예 그냥 무시를 하거나 아니면 정면으로 그냥 밟아버려요. 차라리 그게 나아. 자꾸 뒤에서 용용용하는 그런 비겁한 식으로 행동을 하게 되면 장기적으로는 그 상대방 미운 놈이 아니고 내 쪽의 손해가 더 커집니다. 그 부분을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하루 정도 있다가 수성이 좀 빠르기도 하죠. 다다닥 움직여가지고 5월 20일에 자, 오리온자리 베타성인 리겔하고 만납니다. 참 지난주에는 산 넘어 산이었잖아요. 뭐 화성토성, 비시지드에 알고레, 미르파크에 뭐 끝나는 게 없죠. 예. 그러다가 이번 주 세 번째 주 들어오니까 어쨌든 수성의 대모험은 끝나고 이제 반가운 별들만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세상 사는 게 힘든 일 있으면 좋은 일도 있어야 정상이잖아요. 예. 5월 셋째 주에 수성이 딱 그래요. 자, 리겔은 순길성에 가장 근접하는 종류의 그런 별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쌍자궁에서 이미 rulership을 얻고 있는 수성이 만나게 되면 당연히 나쁠 일은 별로 없어요. 항성 중에서 순길성에 가까운 애들 중 천칭자리 베타성인 주벤 에시아말리가 그러니까 사법, 행정, 경제처럼 사회학 부분에서 자기 영역입니다. 자기 나와바리예요. 그런 쪽에서 빛을 발하는데 오리온자리 베타성인 리겔은 약간 이과 쪽이야. 이학, 공학 혹은 아예 스포츠 그쪽 부분에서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성하고 리겔이 만나면 특히 이공학 계열에서 R&D 관련으로 성과를 기대하기가 되게 좋은 조합이 돼요. 새로운 발견을 한다든가 아니면 혁신적인 연구 성과로 임팩트 팩터가 높은 학회지에 논문을 내고 뭐랄까 연구자로서 각광을 받는다든가 혹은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기술을 완성한 다음에 그걸로 특허를 받는다든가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학계나 연구직에 종사하는 분들은 이날이 논문 apply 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날이기 때문에 뭐 일정을 잘 잡아보시고 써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다음 날에 5월 22일에 수성하고 금성이 conjunction 회합을 맺습니다. 이게 5월 셋째 주의 가장 중요한 구조예요. 자, 쌍자궁 20도 초반에서 만나게 되는데 아쉽게도 여기 뭐 제대로 들어간 항성은 없어요. 벨라트릭스하고 카펠라 딱 중간이고요. 유효한 항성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자, 다섯 행성 간의 회합, 그러니까 뭐죠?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이들 간의 회합, 그러니까 환경상으로 longitude 같은 도수에 위치하게 되는 게 conjunction, 우리말로는 회합이라고 합니다. 이게 고전 점성술에서는 이 다섯 행성 간 회합이라는 게 가장 위력적이고 주목받을 만한 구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특히 수성하고 금성은 내행성이에요. 그래서 태양으로부터 환경상 멀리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수성은 멀리 떨어져 봐야 28도, 태양으로부터. 금성은 멀리 떨어져 봐야 45도, 46도예요. 따라서 얘네들이 최대한 멀리 벗어나 봤자 수성하고 금성은 맺을 수 있는 각이 육각밖에 없어요. 삼각, 사각 다 안 됩니다. 대립각 말할 것도 없죠. 오직 육각 아니면 회합으로 만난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가끔씩 돌아오는 수성하고 금성 회합이 좀 더 다른 행성들보다는 특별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성 금성 회합은 쌍자궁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금성 입장에서는 말하자면 자기의 domicile lord를 만난 셈이잖아요. 그래서 금성은 어떤 상태예요? 며칠 전에 역행을 시작해서 느린 속도로 되게 좌충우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자기 dispositor를 만나는 상황 자체가 상당히 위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하고 비슷하냐면은 여러분 점성술에서 역행이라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거꾸로 제가 말씀드렸었죠. 역행이라는 거는 행성의 힘과 경험치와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그러니까 사람 인생으로 비유를 하면 30대 초중반에 들어와서야 할 수, 사회적 경험도 있고 고등교육도 받았고 그리고 직장 경험도 충분히 쌓여서 더 이상 뭔가를 누군가한테 배워야 되지 않아도 되는 상황. 거꾸로 얘기해서 이제 다 대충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해봤기 때문에 자기 아이디어로 지금까지 부하 직원이라든가 학생 마인드에서 벗어나서 자기만의 뭔가를 딱 런칭해 볼 수 있는 그런 역량이 갖춰진 행성만이 역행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하고 비슷하겠어요? 직장인으로 상당히 경험을 쌓다가 아 이제 대충 알았어. 근데 난 이제 제대로 성공해 봐야겠어 라고 해서 직장에서 쌓인 노하우로 퇴직을 해가지고 자기 창업을 하는 그거랑 비슷해요. 역행이라는 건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문제는 역행 정지하고 역행으로 접어들은 초기에는 정말 힘들거든요. 여러분 자영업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러니까 좋은 직장 다니다가 사업해보려고 퇴사하고 대출 잔뜩 받아가지고 창업을 했는데 초반이니까 뭐 손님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돈도 안 돌아요, 여유자금도 별로 없어, 하루하루 피가 말라요. 특히 이런 상황이면 더 그렇겠죠.
그렇게 아, 나는 여기까지인가라고 이제 막 되게 하루하루 우울증에 빠질 때 건물주가 와서 요즘 힘들죠? 라고 그러고 임대료 한 달 감면해주고 가는 거랑 비슷합니다. 금성이, 그러니까 역행 정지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금성이 자신의 domicile lord인 수성하고 만난다는 게 딱 그냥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 회합이 아니라 사각이나 대립각으로 금성 수성이 만났으면 어떻겠어요? 자, 쌍자궁 주인인 수성이 회합이 아니면 rulership을 얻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물론 처녀 자리에 가 있을 수는 있겠지. 근데 대부분의 다른 사인에서는 수성이 본질적 위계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건물주긴 건물주인데 건물주가 금전적인 여유가 별로 없어. 안정이 안 돼 있거든요. 건물주조차 대출 받아가지고 그 건물을 산 거라고 돈이 없어요. 세입자가 그 임대료 안 내면 자기도 힘들어. 그런 상황에서는 수성이 세입자인 금성한테 맘먹고 건물주로서 베풀고 도움 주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어렵죠, 당연히. 나도 없는데. 근데 쌍자궁 수성하고 회합을 맺는다는 건 rulership을 얻은 건물주랑 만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건물주가 대출이 별로 없어. 자기 토대가 단단하고 손님이자 세입자인 금성에게 도움을 줄 만큼 여유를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영업시간 이외에는 입간판을 치워 놓으세요 라고 잔소리하고 가면 또 어때요? 뭐 임대료를 깎아줬는데 <laughs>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돈이 부족해서 세입자들한테 임대료 송금 독촉하는 건물주보단 잔소리하는 건물주가 훨씬 든든하겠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힘든 상황에 능력은 있는데 힘겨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어요. 주로 이제 정지 전후, 특히 역행 정지 전후의 행성이라는 게 그런 상황, 아니면 combust 상태, 태양빛에서 얼마 벗어나지 않은 상태의 행성이라는 게 그런 상황인데, 딱 그때 곤경에 처해 있는 행성이 자신의 domicile lord하고 회합을 맺는다는 건 정말로 큰 우군이 들어온 거예요. 왜? Domicile lord랑 회합을 맺는데, 회합을 맺는다는 건 그 domicile lord가 rulership을 얻고 있기 때문에. 점성술 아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아실 겁니다. 어쨌든 좋아요. 모르셔도 상관없어, 점성술. 어쨌든 이 시기에 수성하고 만나는 쌍자궁 금성은 상당한 우군을 옆에 두고 있는 셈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게, 수성 금성만 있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해왕성이 그날 사각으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같은 날 거의 24시간 상관으로 수성 금성 회합, 금성 해왕성 사각, 수성 해왕성 사각 세 가지 구조가 거의 동시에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해왕성은 이제 자주 설명드렸을 거예요. 만나는 행성들을 술 취하고 정신없게 만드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자제력이나 정확성을 요하는 상황에서는 해왕성이 상당히 방해가 됩니다. 자, 거꾸로 룰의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어떻겠어요? 나름 해왕성이 용기나 의욕을 부여할 수도 있어요. 자, 수성, 금성 조합 자체가 문화예술계 활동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쪽 업이나 창의성을 요하는 영역들이 있어요. 혹은 사람들을 되게 즐겁게 하는 음주 가무판을 단순하게 버린다 해도 해왕성이 들어오는 날은 괜찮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와 반면에 숫자 하나 틀리면 안 되는 완전 쫄리는 회계를 한다. 혹은 데드라인을 칼같이 맞춰서 자료 제출한 다음에 10분 쉴 시간도 없이 바로 다음 일정으로 넘어간 되게 빡빡한 상황. 이런 상황에서는 이 해왕성이라는 놈이 상당히 일을 꼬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겠어요? 이때 해왕성의 개입이 유리한 활동을 하시라. 웬만하면. 거꾸로 완전 빡빡하고 정확성을 요하는 일은 가급적이면 이날은 안 잡는 게 좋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점성술에 등장하는 행성이나 항성이 길성에 가까운지 흉성에 가까운지 굳이 구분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조합을 이룰 때 100% 나쁘고 가망 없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아요. 자, 언제나 그 시점에 하기에 적합한 일들, 했을 때 좀 더 유리해지는 종류의 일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점성술을 활용하는 유저들은 그 유리한 것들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찾아내고 타이밍 맞춰서 확실하게 이득을 짜내는 게 일종의 사명 같은 거예요. 자, 이용해 먹을 구석이 전혀 없는 상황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이거는 세상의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상황, 무슨 경우에 닥쳐도 여러분들이 이용해 먹을 구석이 하나쯤은 있습니다. 그걸 빨리 찾는 게 일인 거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서도 비록 좁고 작게나마 유리함을 이끌어낼 수가 있고요. 자, 그 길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점성술입니다. 아주 효과적인 툴이거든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마 지난주 5월 둘째 주에 좀 빡세게 변화를 맞이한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고, 타임로드가 수성이었던 분들은 곤경에 처하셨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셋째 주 들어가서는 반전이죠. 수성은 괜찮고 길하고 편한 별들을 만나서 기회를 얻게 되고, 약간 역행 시작해서 이제 힘들기는 해도 그래도 완전한 변화의 시기에서 약간 한숨 돌릴 수는 있으니까 셋째 주는 그런 식으로 해서 잘 넘어갑시다. 자, 크로노사이트 5월 셋째 주 주간 운세 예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